<clears throat> 자, 돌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기침 안 할 거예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쨈애저씨 의미입니다. 오늘이 9월 24일 토요일 아침입니다. 지금 시간이 아침 6시 24분이에요. 어제 저녁에 저희 최 여사님과 그리고 이 셰프님과 함께 족배를 아주 맛있게 먹고 자가지고 제 면상이 아주 그냥 마인보드처럼 퉁퉁퉁 불어있는 모습이고요. 네, 아무튼 <coughs> 기침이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, 씨. 후. 온도가 지금 13도인데 굉장히 좀 추워서 집에 있는데도 좀 서늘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게 <laughs> 벤 베지는 남성의 하체 건강을 위해서 유지해준 모습이고요. 이제 위에 이 벤펠과 함께 가볍게 이제 위에 또 이제 걸쳐준 모습입니다. <clears throat> 뭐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아주 상쾌합니다. 얘기할 게 있었는데 갑자기 머리가 하얘져가지고. 인정? 네. 오늘 저녁에 이제 오늘 가게에 정말 이제 반가운 제 군대에서 이제 바로 밑에 동생이었는데, 바로 밑에 막 투임이었는데, 아이고 사람이 좀 많네. 돌아가야겠다. 그 동생이 좀 방문을 하기로 해가지고 얼마 전에 또 아기를 출산을 했대요. 그래서 아기랑 이제 제수씨하고 반대편에 사람이 또 오네? 또 돌아야지. 네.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동생이 이제 와서 또 맛있게 저희 도로시를 또 즐길 예정이고요. 그리고 저녁에는 또 이제 오늘은 좀 장을 조금 일찍 마무리를 하고 제 이제 불알 친구인데 제 재호가 이제 다음 달에 결혼식을 해요. 그래서 오늘 청첩장 모임을 재호네 집에서, 신혼집에서 이렇게 하기로 해가지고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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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가 되는 모습입니다. 아, 모습이 아니라 부분입니다. 그래서 오늘 좀 빡셀 것 같은데, 어제 저녁에 1시간 동안 7시부터 8시까지 주문이 60만원치 들어왔어요. 진짜 저랑 이 셰프랑은 거의 날아다니듯이 그냥 후라이팬 막 세게 집어들고 지랄 연명 떨었고요, 진짜. 그래서 어제 족배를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제 면상이 생각보다 많이 붙진 않았네요. 인정?
네, 아무튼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뭐 도림천 쪽을 좀 걷다가 보라매공원 트랙을 잠시만 돌려볼게요. 네, 보라매공원 트랙을 날씨가 좋으니까 이제 인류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또 이제 이 산책을 또 즐기는 모습이고요. 네, 다시 돌리겠. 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했지? 네, 아무튼 이렇게 돌다가 뭔 얘기하려고 했지? <laughs> 모르겠고요. 아무튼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많이 먹고 잤는데도 또 아침에 또 배가 또 상당히 고프네요. 또 이제 이따가 출근해가지고 또 맛있게 또 이제 음식을 해서 또 이제 먹어야겠고요. 자, 아무튼 뭐 오늘 하루도 좀 기대되는 하루인데 아침을 좀 가볍게 시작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. 뿅.